최근에 테슬라의 카메라 모듈도 납품하고 애플의 반도체 기판도 납품한 삼성전기, 너무 좋은 뉴스가 많은데 주가는 고점 대비 마이너스 40% 폭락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2차 베팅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2차 베팅에 들어간 이유는, 안녕하세요, 엘버트입니다. 오늘은 2022년 6월 28일 화요일, 현재 한국 시간으로 밤 9시 한 10분 정도 됐고요. 현재 미국 지수선물이 나스닥하고 S&P가 한 0.5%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좀 내일 새벽에 좀 많이 상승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이제 나스닥이 한 0.7% 정도 빠졌고요. S&P랑 다우가 한 0.2%, 0.3% 정도 빠졌죠. 그거에 비해서 한국 시장은 좀 괜찮았습니다. 코스피가 한 0.8% 정도 상승을 했고요. 코스닥은 거의 이제 보합에서 살짝 빠진 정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은 제가 삼성전기를 2차 베팅을 했습니다. 제가 삼성전기를 5월 13일에 이제 매수를 하고, 그때 5월 13일에 이제 그 1차 베팅을 했다는 이제 영상을 올렸죠. 영상을 올린 후로 지금 거의 한 주가 많이 빠져가지고 한 15% 정도 빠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좀 저가에 일단 2차 베팅을 했습니다. 2차 매수를 했고요. 일단 지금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그 좋은 뉴스가 많죠. 이제 뭐 테슬라의 이제 카메라 모듈도 납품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애플 그 맥에 들어가는 이제 반도체 기판도 납품을 하고, 이제 뭐 상당히 좋은 뉴스는 많은데, 주가는 이제 또 그거랑 반대로 요즘 시장 자체가 매크로 자체가 안 좋다 보니까 같이 그냥 막 빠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2020년에 PER이 한 22배 정도 갔었죠. 근데 현재 어제 기준으로 해서 한 11배 정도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체크해 보면 ROE도 괜찮고 또 ROIC도 괜찮고 하여튼 돈도 잘 벌고 또 배당도 나오고 여러모로 괜찮은데, 이제 이제 최근에 이제 미국 쪽에 이제 그 또 금리가 많이 또 이제 상승을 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한국 시장에서 이제 뭐 삼성전자나 삼성전기처럼 이런 대형주에서 이제 외국인들이 좀 돈을 빼서 이제 미국으로 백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요즘 뭐 박사님들 같은 이제 전문가들 나오시는 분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오늘 뭐 환율이 살짝 내리긴 했지만 뭐 1,300원 이상 올라갔죠. 근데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제 뭐 그 교수님 같은 경우에 말씀을 들어보면 일단 이제 1,200원대까지 이제 1,200 뭐 초반까지 아마 내려갈 수 있을 것 같다. 물론 이제 환율이라는 게 워낙 맞히는 게 어렵다고 하죠. 10만 안다고 하는데, 그래도 이제 지금 1,300원 이상, 뭐 지금은 이제 1,283원까지 내려가긴 했지만 1,300원 이상 갔었죠. 근데 이제 그 우리나라가 이제 한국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정도로 이게 그 경제가 약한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1,200원 초반까지 갈 수 있다고 예상을 많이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분명히 좀 환율이 많이 내려가면 외국인들이 다시 들어와서 이제 그런 대형주, 삼성전자나 삼성전기 같은 대형주를 매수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많이 하고 저도 많이 동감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좀 대형주 쪽도 좀 관심을 갖고 많이 떨어진 종목에서 계속 이제 재매수를 해가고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기에 관해 가지고 예전에 올려드렸던 영상보다 좀 더 보충된 내용을 좀 포함시켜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HTS를 통해 가지고 다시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요즘 계속 코스피 지수를 좀 설명을 드리는데요. 코스피 지수 오늘 그 종가를 보면 일단 0.84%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지금 최근하고 좀 다른 건, 최근에는 물론 이제 그 미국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5일선을 맞고 계속 떨어졌죠. 올리려고 하다가 계속 맞고 떨어졌는데, 금요일부터 물론 이제 미국 시장도 상승을 해서 크게 상승을 하니까 이때부터 2306.48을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상승을 해가지고 지금 10일 이동 이평선 11선을 통과했습니다. 넘어섰어요. 한번 여기서 이제 맞고 떨어졌으면 더 안 좋았는데 일단 통과했습니다. 그래서 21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21선까지는 지금 한 3.5% 정도 상승하면은 21선까지 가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한번 여기서 좀 횡보를 하면서 21선과 이렇게 만나서 21선을 돌파하는 그런 그림이 가장 좀 기술적으로는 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아니면 여기서 좀 쌍바닥을 형성하면서 이렇게 올라가 줘도 쌍바닥이 가장 좋은 기술적 지표니까 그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삼성전기 일단은 재무 차트를 다시 한번 좀 보면은요. 돈을 워낙 잘 버는 회사니까요. 2019년에 7,409억, 2020년에 9,127억, 작년에 1조 4,869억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PER 같은 경우도 2020년에 22배였고요. 거의 23배 가까이 갔었고, 2021년 작년도 17배까지 갔는데 지금 11배까지 떨어진 거예요. 어제 날짜로 PER이. 그리고 이제 차트를 보면은 지금 일단 600일 일봉 차트를 보면은요. 지금 그 코로나 때 3월달 빼고 지금 이제 V자 반등을 한 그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죠? 딱 그 상황까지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점 대비해가지고는 거의 뭐 40, 뭐 2년이죠. 2년 고점 대비해가지고는 거의 42%까지 떨어졌다가 살짝 반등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일단 바닥으로 보기 때문에 일단 1차 바닥을 확인한 것 같아서 오늘 2차 베팅을 했어요. 제가 5월 13일에 그 방송을 했죠. 5월 13일에 그 삼성전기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5월 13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 대략적으로 한 15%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15% 정도 하락을 해가지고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기존 계좌가 아닌, 그러니까 마이너스 15% 물려있는 계좌에 물을 탄 게 아니라 새로운 두 번째 계좌에서 삼성전기를 다시 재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지금 계획은 일단 만약에 지금 오늘 매수한 두 번째 계좌에서 만약에 조금이라도 만약에 수익이 나면 바로 매도를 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좀 더 떨어지면 또 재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만약에 지금보다 더 많이 떨어진다. 그럼 또 3차 베팅을 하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분명히 지금 너무 저평가돼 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제가 이제 자율주행 쪽으로 해가지고 좋게 보는 종목이 일단 LG 이노텍하고 삼성전기인데, LG 이노텍 같은 경우는 떨어지질 않았어요, 별로. 고점 대비해서 한 마이너스 한 14.8%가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요즘 같이 이렇게 많이 떨어졌을 때는 좀 많이 떨어진 종목에서 좀 반등 기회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좀 많이 떨어진 종목에서 찾고 있는데요. 삼성전기는 거의 40% 이상 떨어졌으니까 지금 충분히 베팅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베팅을 했고요. 여기서 조금 더 떨어지면 또 계속 새로운 계좌에서 계속 매수를 해 나갈 생각입니다. 삼성전기 같은 종목은 솔직히 물려도 삼성전자도 그렇고 삼성전기도 그렇고 물려도 이런 종목들은 이상하게 겁이 안 나요. 겁이 안 나. 왜냐면 이제 한국을 대표하는 종목이고 분명히 외국인들이 들어오면 가장 먼저 살 종목들이 삼성전기, 삼성전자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배당까지 주니까 물려도 배당 받으면서 버틴다 이런 생각하고, 워낙 좀 이렇게 이런 성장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가가 많이 빠졌다는 거는 확실한 어떤 베팅 찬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종목을 좀 디테일하게 보면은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매수를 했네요. 순매수를 코스닥하고 개인이 순매수를 했습니다. 외국인하고 기관이 많이 팔았고, 삼성전기는 지금 25.84%가 외국인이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면 이틀 연속으로 외국인하고 기관이 이렇게 샀는데 오늘은 좀 팔았네요. 그죠? 오늘은 팔고 좀 올랐으니까 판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개인이 오늘 좀 담았고요. 그리고 기업 분석을 보면 지금 보면 PER이 어제, 이건 이제 어제 기준입니다. 보면 전일자 기준으로 PER을 측정을 하니까 여기서는 11.74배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얼마 전에 22배였었는데 이렇게 많이 폭락을 한 거죠. 그리고 PBR은 1.53배고, 그리고 배당 수익률이 1.56% 정도 됩니다. 당연히 이제 운용사에서도 많이 보유를 하고 있고, 삼성전자에서도 한 23% 정도 지분을 갖고 있고요. 국민연금에서도 8.8% 정도 당연히 이런 우량주는 당연히 갖고 있겠죠. 그리고 최근에 나온 6월 17일 나온 비즈니스 summary를 보면 삼성전기는 수동 소자, MLCC, 침입 덕터, 침청을 생산하는 component 사업 부분, 카메라 모듈과 통신 모듈을 생산하는 과학통신 솔루션 사업 부분, 반도체 패키지 기판을 생산하는 패키지 솔루션 사업 부분 구분하고, 수원에 본사를 뒀으며 국내 생산기지 3개, 해외 생산기지 7개를 보유하고 자회사 15개, 손자회사 1개를 뒀고, component 부분 매출이 49.32%로 비중이 가장 크다. Component가. 그리고 매출액은 24% 증가했고 영업이익 62% 증가, 당기순이익 47% 증가했다. 그리고 component와 광학통신 솔루션, 패키지 솔루션 부분 모두 매출이 뛰며 성장에 기여했고, MLCC 반도체 패키지 기판 평균 판매가가 전년도 대비 10% 이상 오른 것이 배경으로 분석되고, 2022년 스마트폰, PC는 성장세가 둔화될 전망이지만 서버, 전기차 시장 성장이 동사에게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특히 이제 자율주행 쪽으로 크게 좀 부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매출액은 지금 보시면 계속 성장을 하고 있고요. 컨센서스도 아주 좋고요. 영업이익도 계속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컨센서스도 좋고, 그리고 배당이 작년에 1% 정도는 줬는데 현재 보면 배당 수익률이 전일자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1.56% 정도 보이고 있고, 지금 재무 비율에서 보면 ROE 같은 경우에 보시면 ROE가 작년에 14.3%, ROIC가 17.9%, 그리고 이제 올해 1분기 18.5 ROE, 그리고 ROIC가 19.5%로 아주 괜찮습니다. 그죠? 성장성도 있고요.
뉴스하고 공시를 좀 보면 일단 6월 9일 날 삼성전기 조회 공시를 보면은요. 풍문 또는 이제 보도에 대한 답변 미확정. 제목 삼성전기 테슬라의 5조대 카메라 모듈 공급 보도에 대한 조회 공시 답변. 내용은 이 내용은 거래소의 조회 공시 요구에 따른 공시사항이고, 당사는 현재 고객과, 여기서 테슬라죠. 테슬라와 관련 내용을 협의 중인 단계로 현 단계에서 거래 규모, 금액 등 세부 사항을 밝힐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성전기는 카메라 모듈 고도화 다변화를 위해 지속 노력하겠으며 향후 1개월 이내 또는 구체적인 사항이 확정되는 시점에 재공시하도록 하겠음. 재공시 예정일은 2022년 7월 8일이네요. 그죠? 그리고 또 눈에 띄는 뉴스를 보면 애플 사로잡은 삼성전기. 삼성전기가 반도체 패키지 기판 시설 구축에 3천억을 추가 투자한다. 삼성전기는 이런 내용이 있고요. 추가 증설한다는 내용이 있고, 미국 애플은 최근 새로운 중앙처리 장치 M2 프로세서에 들어갈 FCBGA 공급처로 삼성전기를 확정했다. 애플 맥 시리즈 대부분에 M2 프로세서가 들어간다. 그러니까 애플 맥 컴퓨터에 이 프로세스를 공급하기로 확정했다는 그런 뉴스가 있고요. 그리고 한번 이렇게 기회 되시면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고, LG 이노텍 날고 삼성전기 반등, 테슬라 훈풍에 뜨는 6월 10일 날 나온 뉴스입니다. 삼성의 테슬라 수주 잭팟에 52주 신저가 뒤 반등했다. 생각보다 그렇게 반등이 크진 않았어요. 삼성전기가 주가 하락했지만 테슬라 더 5% 반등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삼성전기가 수주 계약을 따냈다.
그리고 적용될 전망이 삼성전기 카메라 모듈은 테슬라 올해부터 출시하는 모델에 적용될 것으로 전망된다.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뭐 테슬라에도 납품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뉴스가 보이고, 애플에도 현재 애플은 납품을 하고 있고 확정이 됐고, 너무 좋은 뉴스가 많죠. 좋은 뉴스가 많은데 주가는 워낙 많이 떨어져 있어 가지고 한번 저는 이제 2차 베팅, 충분히 2차 베팅을 해도 괜찮은 타이밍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매수를 했습니다. 요 며칠 한 3일 정도 한국 시장이 좀 반등을 해가지고 천만 다행이긴 한데요. 저는 계속 말씀드렸듯이 항상 좀 보수적으로 지금 좀 시장을 계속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매수를 막 공격적으로 하진 않고요. 항상 분할 매수로 어느 정도 좀 떨어지면 조금씩 조금씩 계속 분할 매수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좀 제가 최근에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주식에 뭐 100% 들고 있는 사람들 말보다는 아무래도 주식을 좀 안 갖고 있거나 좀 객관적으로 좀 바라볼 수 있는 시선에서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그런 뭐 박사님들이나 뭐 교수님들이나 이런 좀 전문가들 말을 좀 참고해가지고 좀 대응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좀 상식선에서 항상 좀 생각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최근에 이제 그런 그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내년에는 거의 경기 침체는 확실한 것 같고, 근데 이제 올해는 좀 살짝 한 뭐 2700, 800 정도까지는 상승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뭐 내년 초반에는 경기 침체로 인해 가지고 지금보다도 좀 더 바닥으로 내려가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전망을 하더라고요. 근데 물론 이건 전망이죠. 또 이제 뭐 인플레가 뭐 만약에 꺾이는 게 확실하고, 또 의외로 만약에 뭐 성장률도 잘 나오고 뭐 이렇게 되면 또 주식 주가는 또 많이 오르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대응을 조금씩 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큰 그림을 좀 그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한 40%에서, 그러니까 현금 비중을 한 많이 쓴다고 하면 30% 정도 남길 거고요. 30%에서 50% 정도 현금을 보유하면서 주식을 팔고 사고 팔고 사고를 좀 반복할 생각입니다.
하여튼 되게 좀 어려운 시장인데 하여튼 상식적으로 잘 대응을 하시기를 제가 감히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또 다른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